오늘은 청중이 많이 모시는 그런 행사가 아니고 단지 유세차에 있는 음향을 어, 편의성을 위해서 하는 행사입니다. 혹시 우리 당원 여러, 동지 여러분 왜 이렇게 청중들이 많이 안 왔나 오해를 하시고 계셔서 제가 해명의 말씀을 드립니다.
희망을 가지게 할 수 있는 사람 바로 김문수. 김문수 후보에게 박수! 네, 우리 김문수.
좋은 일자리가 많이 생기고 선진국에 걸맞는 국가 경쟁력이 생기리라 굳게 믿고 있습니다.
김문수 후보님이 꼭 대통령이 되어 주셔야 한다고요.
하지만 이런 말, 이런 약속들 선거 때마다 들어보셨죠? 그때마다 저희들의 삶이 정말로 달라졌나요?
국민의힘 김문수 대통령 후보님께서 청년을 위한 비전과 공약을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성년의 날입니다. 성년이 되신 우리 청년 여러분들에게 축하를 드리고 제가 항상 여러분을 끝까지 응원할 것을 약속을 드립니다. 제가 이번 대선에서 가장 원하는 것은 바로 청년 여러분들이 꿈을 가질 수 있고 꿈을 이룰 수 있도록 도와드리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원하는 일자리는 결국 기업이 만들어냅니다. 기업하기 좋은 대한민국을 만드는 것이 가장 중요하겠습니다. 또 일한 만큼 보상받는 임금체계로 개편해서 여러분의 능력이 더 발휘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유연근무제를 활성화하겠습니다. 또 일하고 싶은 직장 환경을 만들겠습니다. 직장 내 괴롭힘 방지법을 제정하겠습니다. 청년 여러분 화이팅!
서울시청에서 이준석 후보 만나셨잖아요.
네.
이준석 후보는 단일화에 대해서는 상당히 아직도 부정적인 입장인데 앞으로 좀 단일화 어떻게 추진하실지 복안이 좀 있으실까요?
저는 그렇게 보는데 이준석 후보는 우리 당의 대표를 하셨잖아요. 그리고 어제 토론회도 보셨지만 저하고 생각이 다른 게 없습니다. 우리는 원래가 정책이나 이념, 생각, 그런 모든 당의 여러 인맥, 제도 이런 것들에 대해서 저보다 이준석 대표가 더 잘 알죠. 그래서 저는 지금도 뭐 다른 후보라고 생각을 안 합니다. 다른 당이라고 생각 안 하고요. 같은 생각이고 같은 정책인데 지금 우리 당이 좀 잘못한 점이 있어서 헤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헤어져 있으나 하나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네, 다음 일정이
진행이 원활하니까 좀 양해 부탁드리고요. 지금
후보님 이쪽입니다. 후보님 이쪽입니다.
김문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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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